구독, 좋아요, 잼잼 팡팡.
안녕하세요, 초캠TV입니다. 저희 오늘은 인천 아라뱃길에 있는 두리 캠핑장에 왔어요. 여기도 인천시에서 운영하는 것 같던데. 저희가 오늘은 이 캠핑을 온 건 아니고 집에서 20분 거리인데 한 번도 와본 적은 없어서 어떻게 생겼나 구경하러 왔어요. 생각보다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네요. 원래 이번 주말에 캠핑을 가려고 했는데 우리 애봉님이 발등을 다치셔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에이, 여기 한번 구경이나 한번 가보자 해갖고 왔어요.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고, 여기는 방문객이나 이런 건 입장이 전혀 안 돼요. 예, 아예 저 차단기로 가려놔가지고 제 차량도 지금 저 입구에다 세우고 걸어 들어왔어요. 여기 그리고 카라반하고 폴딩 트레일러도 입장이 안 된대요. 하고 여기는 텐트만 들고 와야 되고, 안에 이용객들이 있으니까 요 길로 구경하래 <laughs> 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어. 이 퇴실 준비하는 사람들도 계시네요. 저기 뒤에 보이는 건 글램핑은 아니고 비슷한 건데 이지 캠핑이라고 간단한 용품은 준비돼 있고 이불이랑 음식물 이런 거는 싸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이트가 크진 않네. 이렇게 보니까 폴딩 트레일러가 들어와도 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도 3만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노래가 그냥 감미롭게 흘러나오네. 이쪽은 비어 있으니까 좀 내려가서 구경해도 괜찮겠죠? 불편 안 끼쳐드리고. 아, 이게 샤워장이고 이게 사이트네. 야, 21번은 바로네. 샤워장, 화장실. 따뜻해? 여기도 시에서 운영해서 그럴걸? 어?
문 열려있어. 아빠, 엄마, 우리 놀다가.
갔다 와봐. 사람은 아무도 안 계시고, 여기도 따뜻하네요. 샤워 꼭지가 5개 있고, 여기 이렇게 옷장이 있고, 여름에는 선풍기도 쓸 수 있고. 아, 여기 난방기 돼 있네. 좌변기 1개, 소변기 1개, 2개. 거품. 좌변기 1개랑 소변기가 2개 있구나.
전체적인 전경은 이렇게 돼 있고, 요 화장실 앞으로 놀이터에 내려갈 수 있게 돼 있네요. 저쪽으로 한번 돌아서 또 가볼까? 야, 이거 트레일러 입장이 돼도 설치가 안 될 것 같은데? 한탄강 캠핑장보다 더 작은데? 사이트 되게 좁다.
어?
사이트가 좁아. 이거 트레일러 설치 안 돼.
근데 트레일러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 왜 트레일러를 막지?
근데 트레일러를 펼치면 꽉 차고 옆에가 바로 자리야.
꽉 차!
옆 사이트 차.
그 대신 트레일러면 차량을 안 쓰면 되는 거잖아. 차량을 안 세우고 차량을, 응.
차량을 저 바깥에다 세우고 그렇게 하면 방법이 되지. 근데 왜 입장을 못하게 막아놨을까?
그렇다고 잔디가 있어서 도로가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길이 다 깔려져 있는데.
요쪽에 있는 사이트들은 저거 나무 식탁 쓸 수 있네. 근데 노래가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크게 흘러나오나? <laughs> 꽤 큰데 노래 소리가? 이게 세면대다. 이번에 뭐 새로 공사했다는. 아, 여기도 놀이터 내려갈 수 있게 사이에 이렇게 돼 있구나. 모래 놀이터네. 오, 넓은 구장도 있다. 저기 족구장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여름에 완전 땡볕이겠는데? 기다려. 아빠 금방 갈게. 아이고.
개수대가 진짜 높아.
어?
개수대가 진짜 높아.
개수대가 높구나. 오, 오. 오, 따뜻해.
온수기가 따로가 봐. 한 대에 한, 싱크대 하나에 한 대씩. 뜨거운 물 온수기가
아, 이게 그러네. 하나씩 달려있네.
천장에
온풍기도 있어. 엄청 따뜻하다.
6개다.
6개?
어. 6개인데 두 칸씩이니까 12개.
두 칸씩이니까 12개. 12명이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네. 야, 여기 비행기 자주 다닌다고 그러더니.
여기는 비행기 소음 크다 그랬어.
진짜 비행기 다.
배 보여.
<laughs> 야, 잘 보인다, 가까이.
화장실이 저기 하나인가 봐.
아니야, 저기 또 있어.
아, 양쪽으로 두 개?
초입에 분리수거장에. 텐트 들고 한번 와야 되겠네. <laughs> 여기 하려면.
타프쉘.
타프쉘.
ABC 오랜만에 치는 거야, 그럼?
근데 저 타프쉘도 좁아 보이지 않니?
엄마, 아빠도 나랑 같이 놀아.
사이트가?
어? 엄마 이거 좀.
저거는 외곽고속도로인가?
깨알같이 캠핑 온 것처럼 놀고 있네. 야, 너네 꼭 캠핑 온 것처럼 놀고 있다? <laughs>
뭐야?
우와!
이게 뭐냐?
캠핑을 못 가도 캠핑장에 와 있으니까 괜히 기분이 좋네. <laughs> 와보니까 그렇게 넓지가 않네요. 한 바퀴 삥 둘러보는데 5분에서 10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오, 요 A34번은 피해야겠다. 이 나무 세 덩어리가 사이트를 다 먹고 있는데, 야, 이거 어떻게 텐트 쳐 이거? 아, 캠핑 오고 싶네. 이 자리는 좀 넓게 쓰겠다. A33번. 개수대까지도 멀지도 않고 놀이터하고 길이 다 이어져 있어요. 여기 끝에도 화장실이 있고, 이제 애들은 놀이터에서 올라오는 길. 여기가 이제 공영주차장. 사이트 넓게 쓰고 싶으시면 짐을 내리고 차를 여기 주차장에다 빼놓으셔도 돼. 분리수거장. 혹시 트레일러를 못 쓰는 날이 있으면 한번 텐트 들고 와봐야겠다. 가까워서. <laughs> 카라반하고 트레일러 진입 못하는 게 너무 아쉽네. 진입만 가능하면 자주 올 것 같은데 20분밖에 안 걸려. <laughs> 킨텍스보다 더 가까워요. 이거 보세요. 배치도 보면 엄청 넓어 보여. 난 이거 보고 되게 넓은 줄 알았거든요. 또 와서 보니까 안 넓어. <laughs> 다 도는데 5분에서 10분도 안 걸려요. 아쉬움을 뒤로 하고 가봐야겠네요. 다음 캠핑 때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잼잼, 팡팡.